수육이랑 밥 먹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전완근 운동을 추, 추천해달라 하냐, 어? 지금 이 순간만큼은 먹방 비제이야. 아, 배고프다. 밥 먹으러 가야겠다. 유튜브 가족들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트슐랭이고 원조 서울 보쌈 전문이 있고 뭐 보쌈 골목이에요. 남산에 금강산 보쌈 있는데 처음에 이 집을 와서 이 집만 가게 됐어요. 너무 제 입맛에 맞았고 좋은 점들, 장점들 제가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혼자 먹기 좀 부끄러운데 아, 어떡하지? 사람들 너무 많은데. 헐. 안녕하세요. 보쌈 정식?
정식은 한 사람 있고 보삼 진짜 대 혼자 요래 있어요.
혼, 혼자 먹으러 왔어요.
아, 혼자 그러면 그 정식 그거 사주면 되겠네.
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쌈, 수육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보쌈 정식이 굉장히 좀 유명해요. 만 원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. 수육이나 이런 거 먹으면 김치가 항상 모자란데 한 점에 김치를 다 먹어도 김치가 남을 정도로 넉넉하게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뻑뻑할 수 있는 거를 국물이나 다 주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보쌈 김치 굉장히 넉넉하게 나오고 수육도 만원 가성비 되게 좋습니다. 뻑뻑하게 잡아주는 이거 사골 국물 같은 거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장점은 늦게까지 이십사 시 영업하기 때문에 굉장히 늦어도 편하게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다대기 좀 많이 넣거든요. 된장도 살짝 뿌리고 새우젓 한 두 스푼. 와, 국물 죽인다. 그냥 밍밍하게 우려낸 육수가 아니라 진해요. 그냥 깊어요. 진하고 깊고 다대기를 좀 넣으니까 얼큰하다 해야 되나? 와, 근데 소주 땡기긴 해. 이 집에서 소주 안 먹으면 불법이거든. 고기 한 두 점 올리겠습니다. 한 점, 두 점에다가 김치, 양파, 마늘. 와, 죽이겠다. 먹을게요.
진짜로.
음, 와. 씹으면서 잘 안 넘어갈 때 입에서 마무리되기 전에 국물 먹어줘야 된다고.
형은 그러니까 나는 그냥 새 걸 좋아해.
아, 죽인다. 김치가 넉넉해서 좋아. 딴 데는 김치가 항상 모자르잖아. 보쌈, 수육 이런 거 시키면. 근데 김치가 하나도 안 모자라요. 비주얼이 이렇다 해야 되나? 아, 소주 한잔 먹을까? 아, 뒤지겠다. 수육이랑 밥 먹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전완근 운동을 추, 추천해달라 하냐, 어? 지금 이 순간만큼은 먹방 비제이야. 음, 이게 비율을 저 같으면 좀 익게 시키는데 맛있어요. 만 원이 아깝지 않은 그런 식사예요. 일 인분 좀 적지 않아요. 딱 맞아.
수육 자체도 굉장히 얇게 썰어가지고 식감도 좋고 질길 수가 없어. 만 원짜리 가성, 가성비 좋은 그건데 여기서 술 먹고 대리비 만 사천 원 조금 가성비 떨어진다 이거. 알겠어. 이번 좀 크게 쌀게요. 밥업 하고 하고 해가지고
영균이 쌈 들러간다. 입 벌려 아아.
아? 한 개. 나는 장모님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장인어른은 젓가락질 뭐 한다고 뭐라 할 스타일이야. 미친 듯이 맛있다 이런 것보다 만 원의 행복이랄까 그냥. 아, 맛있게 잘 먹었다. 잠깐만요. 밥도 좀 먹을게요. 와, 지기네. 와. 몇 번 먹을 수 있나요? 아, 저, 제가 요새 모르고 불법을 저질러 버렸습니다. 한 잔 먹어야 돼, 두 잔 먹었어요. 안 보일 때 몰래 드세요. 불법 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아 너무 차가운 거 확 들이키면 머리 아픈 거 알죠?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가요. 수고하세요.